자, 무말랭이 무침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선생님, 어떤 무를 고르면 좋을까요?
네. 무는 이렇게 좀 매끈하고 단단하면서 좀 이렇게 이제 먹어봤을 때는 이렇게 좀 단맛보다는 단맛도 나지만은 약간 매콤한 맛이 나는 무가 훨씬 더 맛있어요.
네. 네. 오. 네.
그리고 이제 예, 무- 들어보았을 때 무거운 무. 예, 예, 예.
무거운 무. 그럼 한번 썰어볼까요?
네. 오늘 이제 무말랭이를 할 무를 좀 썰어 보겠는데요.
네.
길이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게끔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하는데요.
네.
무말랭이 하면 좀 얇게 보이지만은 원래 무말랭이를 할 때는 무가 도톰해야지만이 말리면 얇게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사방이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해서 무말랭이를 이렇게 하면
예? 와, 이를 어떡하죠?
잘 썰죠, 선생님.
아, 잘 쓰는 걸 떠나서요.
아삭아삭하게. 네.
무말랭이 할 때는 요렇게 쓰면은 안 된답니다. 네.
선생님, 요 정도 크기가 제일 먹기 좋은 얇게예요.
네, 예, 그치만 무말랭이는 말리잖아요.
예.
그럼 이게 말리면은 굉장히 얇아져요. 이건 아마 아주 쪼그라들어서 뭐 실보다는 좀 두껍겠지만 굉장히 얇아져요.
네? 이게요?
네, 그러면 아, 근데 제가 적당한 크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닌데 이 정도가 제일 적당할 것 같은데. 네.
네, 제가 이제 두께는 아주 잘 썰었었어요.
자. 네.
두께는 잘 썰었는데 사방이 영 점, 음, 그렇게 얇게 영 점 이 센티미터보다는 사방이 다 일 점 이 센티미터로 요렇게, 예, 요 정도 썰어야지만이 나중에 우리 무말랭이 한번 볼까요?
네. 요 정도로요? 예.
저기 있네요. 이 정도 되잖아요.
네.
요렇게 썬 무를 요렇게 채반에다 놓고 이제 저희가 말려보겠는데요.
네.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햇볕이 잘 드는 곳에다가 말리는데, 이때 말릴 때 아침 저녁으로 뒤적뒤적 해주면서 말리면 아주 잘 말리지고요.
네.
네. 지금 우리가 말려놓은 게 있거든요.
이렇게까지 말라진다고요?
네. 네, 요렇게 말려진답니다. 그래서 아까 광희 씨가 만약에 썰은 거를 하게 되면은 정말 가늘게 돼버려요.
예.
그래서 무말랭이 할 때는 네, 이렇게 그러니까 볕이 좋을 때 바짝 말려주는 게 좋으세요.
요게 요거예요? 세상에.
네.
선생님, 근데 이대로는 못 먹을 것 같아요. 너무 딱딱해서.
그렇죠. 불려서 또 요리를 해야 되겠죠.
예. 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자, 한번 챙겨보도록 할까요?
네.
먼저 양념에 들어가기 전에 무말랭이가 아까 딱딱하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상태로 먹지를 못하니까 저희가 불려보도록 하는데요.
네.
저희가 한번 찬물에다가 살짝 이렇게 한번, 너무 많은 물은 하시면 곤란해요.
찬물.
조금 물에다가 살짝만 이렇게 헹구듯이, 그러니까 흙먼지만 날아갈 수 있도록 한 다음에 그래서 그냥 꼭 짜주세요.
예. 네.
음, 그래서 그렇죠.
여기에는 이제 먼지라든가 이런 걸 떨어뜨리기 위해서.
예, 그런 다음에 지금 다시물 준비되어 있는데요. 다시물도 너무 많은 다시물보다는 한 두 컵 정도. 예, 예. 다시물에다가 이렇게 담궈서 해주시면 되고요.
네?
저희가 무말랭이 무침을 하면서 여기에 오징어 채를 넣을 거예요.
어, 오징어 채도 맛있죠.
그래서 너무 맛있죠. 그래서 오징어 채에도 또 불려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 그냥 하면은 딱딱하니까 오징어 채에도 다시물을 이렇게 한 컵 정도, 많이 말고요.
네.
이렇게 해서 같이 불려 놓으면 되는데요.
어, 무말랭이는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로 불려주시면은 이렇게 촉촉하게 스며들면서 나는데 너무 많이 불리지 마세요.
네.
너무 많이 불리게 되면 또 퍼져서 나중에 오돌토돌 쫀득쫀득한 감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한 일, 이십 분만 불려주시고요.
네.
오징어채도 마찬가지로 살짝만 담궈놨다가 저희가 조금 있다가 짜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징어채 들어갔기 때문에 더 맛있겠어요, 선생님.
네, 맞아요.
어, 양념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오늘은 양념이 아주 누구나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만큼 집에서 있는 그런 재료를 좀 준비를 해봤고요.
네. 네.
정말 맛있을 거예요. 그래서 양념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예.
먼저 이 양념을 좀 미리 해놓는 거는 숙성이 돼야지 맛있거든요.
양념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고춧가루 좀 넣어주시고요.
네.
네, 고춧가루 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액젓. 네, 네.
어, 액젓을 김치 할 때 넣는 건데.
네, 맞아요. 어, 너무 잘하시네요. 근데 오늘은 조금 깊은 맛이 나라고 오늘 액젓을 사용했고요.
예. 네.
이 액젓은 어떤 액젓이든지 괜찮아요. 뭐 까나리 액젓도 괜찮고요. 멸치 액젓도 괜찮고요.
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어, 우리, 에, 맛간장, 에, 맛간장도 좀 넣어, 예, 그리고 마늘도 좀 넣어보고요.
맛간장을 넣고요. 마늘 좀 칼칼하게.
네, 마늘도 넣고, 네, 마늘도 넣고요.
어느 정도 넣네요, 마늘을.
그리고 생강즙, 예, 생강즙을 넣으면은 훨씬 더 맛이 좀, 음, 이렇게 깔끔해지고.
네.
아, 그렇죠.
네, 쿰쿰한 잡내를 잡을 것 같고요.
예, 무말랭이를 이렇게 말리다 보면 또 여러 가지의 그런 냄새들, 향도 좀 잡아줄 것 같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고요.
네.
여기다가 설탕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물엿. 예, 물엿.
약간, 다, 약간 달짝한 맛이 있어야 돼요.
네, 맞아요. 예. 뭐 물엿이 없으시면은 또 올리고당도 괜찮고요.
예.
네, 요것은 조금 단맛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또 윤기도 나고 보습 효과도 주면서 좀 촉촉해요.
예.
어, 네, 우리 보습 이러면 얼굴도 생각하는데 이렇게 반찬에도 좀 촉촉하게 보습 효과를 주면은 훨씬 더 맛있어져요.
음. 네. 예.
자, 이제 요것을 잘 섞어가지고 이렇게 좀 숙성을 시켜줘야 된답니다.
네. 아, 시간은 어느 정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숙성을 시키고요. 어, 우리가 불려지는 시간 한 십 분 정도. 예, 예.
네.
좀 불려지는 동안에 이제, 예, 양념을 숙성시켜주면 되고요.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깨도 좀 넣어가지고 잘 섞어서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양념을 좀 숙성시켜 놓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우리 아까 불려놓던, 예, 무말랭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제 무말랭이는 촉촉하게 이제 불려졌는데요.
네.
요 무말랭이는 불리실 때에 너무 많이 풀어지지 않게 불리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네.
여기서 팁은 잘 짜주는 거예요. 꽉 짜줘야지만이 이 가지고 있는 양념이, 어, 무말랭이에 쏙 들어가면서 훨씬 더 맛있어지거든요.
네. 물기가 덜 생기겠네요. 확실히.
그렇죠. 네.
꾹 짜야겠네요, 그럼 선생님.
그럼요. 이것을 아주 꽉 짜서 이제 준비를 해볼게요.
예.
자, 이렇게 꽉 짜서 여기다가 이제 좀 담아주고요.
네. 네.
예. 뭐 짜는 게 아주 별거 아니라 생각하지만 잘 짜서 주면은 가지고 있는 양념이 훨씬 더 속으로 잘 들어가게 된답니다.
네. 아무래도 그렇겠죠. 물기가 없으니까.
예, 예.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짜주고요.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어, 어, 오징어 채도 자, 이제 오징어채는 이제 불리기 전에요.
진미채 역시.
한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네.
그래서 너무 길면 곤란하니까. 역시 오징어채도 이렇게, 음, 짜서 주는데 오징어채와 이 무말랭이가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어, 그럴 것 같아요, 사실.
네, 쫀득쫀득거리면서 제가 이제 무쳐보겠는데요.
네.
자, 아까 이제 숙성이 됐죠. 이 정도 이제, 어, 숙성이 되는 것은 생고춧가루 정도가, 네, 에, 이렇게 냄새가 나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숙성을 시켜주면 되고요.
네. 네.
자, 먼저, 음, 그러니까 무말랭이를 이렇게 이제, 예, 넣어주죠.
무말랭이 먼저요.
자, 넣어줘서 이렇게 한번 조물조물해서 무에 양념이 좀 배도록 이렇게 이제 해주고요.
네.
그다음 나머지에, 예, 오징어 채와, 예, 이렇게 나머지 재료들을 다 넣고요. 이제 무쳐준답니다.
오. 오, 향이.
어, 맛있는 냄새 나죠?
아까는 사실 그 액젓이 들어가가지고 뭔가 향이, 가- 액젓 향이 강할 줄 알았는데 잘 어우러져가지고 아까 십 분 정도 저희가 불렸잖아요.
네. 전혀. 네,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양념들이 잘 어우러졌네요.
네, 네.
선생님, 이렇게 한 며칠 정도 숙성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어, 금방 했을 때도 또 맛있지만은 우리가 한 이, 삼 일 정도 또 숙성시키면 훨씬 더 또 맛이 풍, 풍부하게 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삼 일 정도, 네, 이제 준비를 해서 숙성시켜 놓은 것을 가져와 볼까요?
네?
네.
오.
네.
선생님, 딱 봐도 내 색깔도 다르고 또 부들부들해진 것도 보이고.
색깔이 다르죠. 네. 네, 조금 뭔가 이렇게 차분한 느낌도 들죠.
예.
네, 그래서 네, 요걸 한번 그릇에 담아볼까요?
어, 맛이 싹 뱄을 것 같아요. 음, 요거, 예, 맛보고 싶지만 이따 맛봐야겠죠?
네.
자.
이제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담으실 때는 이렇게, 음, 우리가 다른 군더더기 없이 그냥, 어, 무말랭이와, 예, 오징어 채만 이렇게 이제 그릇에 담았는데요.
네. 아.
통깨 조금 주시면은 위에다가 통깨 한번 올려보도록 할까요?
네. 이렇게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그릇에 담고요.
통깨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럴게요. 자, 통깨를 이렇게 위에다가 조금만 뿌려주면, 네, 무말랭이가 완성됐습니다.
네. 아. 자, 이렇게 꼬들꼬들한 식감이 일품인 무말랭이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네.
자, 파래김 무침 만들어 볼까요?
네. 짭조름하면서도 또 고소한 오늘 파래 무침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네. 네.
이 파래김 무침은 사실 때에 좀 윤기가 좀 나면서, 어, 여러분들이 살 때 좀 중요한데 티가 좀 없고 깨끗한 것을 골라서 사시는 게 훨씬 좋고요.
네. 네.
이것은 보통 보면 이걸 어떻게 만들까라고 고민을 하시잖아요.
이거 덩어리로 왔는데 요거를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이제 요것은 하는 손질 방법을 알려드리겠는데요.
네.
요 층층이 되어 있어요. 네, 요렇게 층층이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이제 뜯어준 다음에 이렇게 뜯어주죠.
아.
요거 하실 때에는 주변에 종이를, 신문지라든지 이런 종이를 하나 깔아놓고 쟁반을 두고 뜯어주는 게 훨씬 더 좋으세요.
예. 이렇게 날리기 때문에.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금방 이렇게 뜯어지는데요. 조금 부드러운 그런, 어, 파래김을 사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어, 뜯어주면은 정말 맛있어요.
어렵지 않을까요?
어렵지 않아요. 네, 제가 오늘 하는 대로만 그대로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은 누구나 쉽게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뜯어 놓는 것을 지금 저희가 좀 뜯어 놔봤는데요.
요렇게 다 뜯어놓으면, 예.
이렇게 저녁에 집에서 티비 보거나 이렇게 <laughs> 하면서 이렇게 뜯어주면은 아주 손쉽게 뜯어질 수가 있겠죠.
예. 네. 네.
네, 이렇게 뜯어진 것을 가지고요. 저희가 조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네.
자, 그러면 이 조리 방법을 가르쳐 주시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한번 간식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예. 이제 이거 볶으면 되는 거죠?
네, 네, 볶습니다.
제가 요리 비결을 오래 했었기 때문에 이거 볶는 거에 또 일가견이 있어요.
<laughs> 아, 네. 자신만만.
예.
네, 맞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자,
네. 네. 이 간식 볶는 것을 또 제가 한번 봐야 되겠네요.
네.
네.
해서 이렇게 해서,
네.
어, 벌써 고소한 향이 올라오죠, 선생님?
<laughs> 그런가요?
예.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볶아주는데요.
어!
아우, 어떡해, 광희 씨.
너무 잘하죠?
아우, 너무 잘하는 것보다, 네, 이제 기름을 넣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보시면 이렇게 탄 게 보이죠?
예. 예?
예, 탄, 예, 이게 탄 게, 탄 거예요.
이 초록색이 탄 거예요?
그래서 탄 것도 보이고, 그리고 김도 나고, 연기도 나고, 그리고 오늘은 무엇보다도 이 기름에 볶는 것이 아니랍니다.
이게 탄 거라고요? 예. 예. 아, 기름 하면 안 돼요? 아, 윤기가 도르라고 기름을 했는데.
네, 어, 네, 그렇죠.
아, 그리고요, 선생님.
자, 네.
이런 건 원래 센 불에 빨리 하라 그래가지고. 어머, 연기 난다, 어머.
그러니까요. 그죠? 어, 이렇게 되면은 망치는 거예요.
예.
어떡하죠? 연기가 나서 태우면 안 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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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서 오늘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이렇게 기름을 넣고, 어, 이제 볶을 때도 있지만 오늘은 저희가 그렇게 하지 않고요.
네. 네.
다른 방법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팬에다가 이렇게 아무것도 두르지 않고, 예, 기름 없이.
네. 기름 없이요.
자, 저희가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렇게 해서, 네, 불을 좀 약하게 해서 너무 센 불에 볶아버리면은 빨리 타버려요.
불도 지금 약불이죠, 선생님? 네.
자, 이제 요 파래김은요, 한번 체에다가 이렇게 내려주시는 것도 중요해요.
네.
왜냐하면 이렇게 찌꺼기라든지 부스러기가 남을 수 있거든요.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바로 볶아보겠는데요.
네.
이때 볶을 때에 어떤 뭐든지 도구를 하나를 가지고 볶으면은 바깥으로 이렇게 튀어나가서 여기가 주저, 어, 그러니까 지저분해져요.
네.
그래서 여기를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해서 볶아주면은 훨씬 더 고소한 맛도 나면서 김향이 그대로 살아있는, 네, 그런 오늘, 예, 파래김 무침을 해보겠는데요.
예. 음. 확실히 수분기도 없고 더 바삭바삭한 느낌이 드네요, 선생님.
맞아요. 네, 우리 김 구울 때도, 어, 이렇게 태우면은 김을 태웠을 때 훨씬 더 쓴맛이 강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절대 태우지 않고요.
네.
약불에다가 이렇게 볶아줬더니 김도 훨씬 더 구수한 맛도 나고요.
네.
그리고 바삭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김이 바다에서 났잖아요.
네.
그래서 비린내도 사라진답니다.
어, 이렇게 한번 볶아줌으로써
네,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맞아요.
확실히 다르네요, 선생님.
이렇게 파릇파릇 지금 예, 살아있잖아요.
예.
그리고 어머, 김향이 너무 고소한 김향이 나네요.
예.
제가 여기서 김향이 솔솔 나는 게 우리 왜 겨울철에 김 구워서 간장 쌈 먹을 때 고향 나잖아요.
예. 맞아요.
자, 지금 이거 비교 한번 해볼까요?
예.
요렇게 색깔이 요렇게 났고요. 요건 이렇게 새파랗게 예, 요렇게 났잖아요.
예.
너무 다르죠?
주의해야겠네요. 기름은 절대 두르지 말고 불은 약한 불에서.
네, 그냥 약하게 해서 이렇게 볶아주시면은 이렇게 잘 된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해놨고요.
네.
반드시 볶고 나서는 다른 그릇으로 옮겨 놔셔야 돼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를 큰 볼에다가 요거는 이제 담아 놓고요.
네.
저희가 네. 네, 이렇게 큰 볼에다가 이제 담아 놓고 좀 식은 다음에 저희는 양념을 해서 무쳐보도록 하고요.
네.
이제 양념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이 재료들을 한 번에 이렇게 끓인다는 거죠?
네. 네, 이제 볶아준다라는 표현을 쓰는 게 훨씬 더 맞으세요.
예.
자, 이제 해보겠는데요. 먼저 불에다가 이렇게 팬을 올렸잖아요.
네.
그리고 포도씨 오일 있으면은 포도씨 오일도 쓰셔도 되고요.
네.
집에 있는 어떤 오일이든지 쓰면 되는데요. 이제 콩기름보다는 요즘에 포도씨 오일이나 카놀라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집에 있는 오일로.
왜냐하면은 우리가 무쳐서 그냥 먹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오일을 올리고 나서요.
네.
바로 이렇게 마늘을 넣어주세요.
마늘 갈아 놓은 걸요.
네, 마늘 다진 것을 좀 넣고요. 먼저 마늘 다진 것을 넣고 볶아주는데요.
네.
마늘을 볶자마자 바로 우리 맛술이라는 게 있어요.
네.
맛술을 쫙 넣어주면은 이렇게 소리가 쫙 나잖아요.
네. 예?
그 마늘 향과 오일 향이 맛술에 의해서 쫙 빠져나와요. 그러면서 훨씬 더 맛있어져요.
어. 어, 빠져나온다는 거죠?
오늘 여기 포인트예요. 네, 그래서 오늘 바다에서 난 그 파래김이기 때문에 생강즙도 조금 넣고요.
예.
네, 여기다가 맛간장도 좀 넣고요. 네, 그 다음에 설탕도 좀 넣어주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참기름 좀 넣어주고요.
고소하게.
네, 맞아요. 참기름 넣어주고요.
어, 그동안에 먹어봤던 파래 양념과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맞아요. 전혀 다르죠. 네, 오늘 한번 우리가 같은 거라도 이렇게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맛도 달라지고 또 드셨을 때 기분 좋은 맛이 예, 나타날 수 있거든요.
예? 네. 이렇게 몇 분 정도 끓이면 돼요?
네, 몇 분까지 끓일 필요 없이요.
네.
바글바글 지금 끓어오르잖아요.
예.
이때 불 바로 끄시면 돼요.
어.
바글바글 딱 끓어오르면 끄면 돼요.
예?
만약에 이것을 더 졸이게 되면은 짜져요. 음, 짜지고 저게 무칠 때도 수분감이 없기 때문에 어, 곤란하거든요.
오. 네.
그래서 네, 맞아요.
바로 이렇게 끓어올랐을 때.
끓어오르고 이제 어, 거품이 이렇게 싸그라지고 요 상태까지 기다렸다가 저희가 이제 바로 무쳐보겠는데요.
네. 네.
네, 이제 한번 무쳐보도록 할게요. 제가 가져가도록 할게요.
예.
자, 요것을요, 우리가 아까 준비해 놓았던 곳에다가 이제 붓는데요.
예?
여러분들이 어, 비닐 하나 끼고 저는 오늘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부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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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다가. 너무 다르죠?
예.
네, 맞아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어, 손이 약한 분들은요, 바로 가서 묻히게 되면은 양념에 의해서 뜨거울 수 있으니까요.
예? 그럼요.
어, 수분으로 한번 이렇게 좀 저어주세요.
어.
어, 고소한 맛도 나고 아주 짭조름한 그런 파래김 무침이 되는데요.
예? 어머.
너무 달르면서 향도 좋으면서.
어머, 이 양념 향, 향 장난 아니에요.
네, 맞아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반찬이 될 거예요, 오늘.
오.
그래서 기대하셔도 돼요.
예, 아니, 물론 파래랑도 먹는 것도 새롭지만, 저 양념 향 자체가 조금 새로운 향이에요.
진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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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거기다가 이렇게 우리가 오늘 포인트는 맛술을 가지고 잘 마늘향과 어떤 여러 가지 재료들을 잘 뽑아낸 거예요.
예? 네.
자, 이제 깨소금을 넣고요. 요걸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묻혀주고요.
네?
그리고 이게 다 묻혔다고 생각될 때까지 이렇게 좀 묻혀주세요. 예, 이렇게 제가 이거 아끼는, 아끼는 레시피입니다.
오. 예.
네.
야.
<laughs> 그래서 오늘 누구나 다 해서 반찬으로도 가고요.
네?
요것을 밥에다가, 뜨거운 밥에다가 싹 뿌려가지고 뭉쳐서 주먹밥.
예.
음, 또 아이들 밥 안 먹는 아이들 동글동글하게 완자처럼 만들어서 입에 쏙쏙 넣어줘도 너무 좋아요.
예? 사실 옆에 지금 아몬드가 있어요.
자, 여기다가 예, 맞아요. 고소하게 우리 아몬드를, 구운 아몬드를 이렇게 넣겠는데요.
예?
구운, 구운 아몬드를 넣고 나서 너무 많이 이렇게 주물러 버리면은 아몬드가 다 깨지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는 살살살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손끝으로, 손끝으로 이렇게 살살살 뿌려가면서 뭉쳐져 있 수 있는 요 파래김을 촉촉하게 살살 이렇게 해주면서 묻혀주면은 맛있.
예. 네? 맛있겠네요. 저 안성수 씨 얼른 가져와 볼게요.
네, 맞아요. 네,
또 아몬드가 씹는 식감을 주겠어요, 선생님.
맞아요. 아몬드는 후라이팬에다가 아까 우리 파래김 볶듯이 기름 없이 볶아주시면 돼요.
네. 수분을 날려줘서 조금 더 고소하게.
네, 맞아요. 저렇게 해서 파래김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먹어보지 못한 파래김 나왔네요.
네, 맞아요. 어, 반찬 못 만드시는 분들도 오늘 따라 하시면은 너무너무 어, 맛있고도 맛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밑반찬이 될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파래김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우후! 알아두면 맛이 두 배! 오늘의 포인트를 알아볼까요?
고소한 파래김 무침 만드는 비법 공개! 불 세기에 따라 맛이 확 달라지는 파래김. 기름을 두르고 센 불에 볶으면 파래김이 연기를 내며 쉽게 타버립니다. 기름은 절대 두르지 않고 약불로 유지. 주걱 두 개를 이용해 살살 볶아주면 맛과 향이 솔솔. 절대 탈 염려가 없어요. 바삭하게 볶아 양념에 조물조물 묻혀내면 입맛을 자극하는 파래김 무침을 만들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도 꼭 기억해 주세요.